생명이신 빛이시기 때문입니다.
그분은 참 말씀으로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. 그의 사랑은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. 우리는 그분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참 평화를 누립니다. 그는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.
모두 기뻐 찬양하라. 임마누엘 오셨다.
낮고 천한 마구간에 사랑 되어 오셨다.
모두 기뻐 찬양하라. 소리 높여 찬양하라. 사랑의 왕 오셨다. 평화의 왕 오셨다.
주여 평화 내리소서. 주여 평화 내리소서. 주여 내리소서. 주여 평화 내리소서. 주여 평화 내리소서. 주여 평화 내리소서. 주여 이 땅에 내리소서. 주의 평화 이 땅에 평화. 기쁜 찬양 울리어라. 별들 반짝거린다. 평화의 왕 되신 주님 나셨다.
이 구유에 누우신 아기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시고 영원히 우리를 다스리실 왕으로 오셨습니다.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를 측은히 여기시고 하늘 보좌에서 내려오셔서 친히 인간으로 오셨습니다. 그는 왕의 왕이십니다. 이 왕의 왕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임재 안에서 그분이 주시는 참 평화를 누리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.
구유 안에 아기 예수 보라. 크리스마스에 할렐루야. 천사의 노래 맑은 종소리 기쁨의 시간 기쁜 소식 할렐루야.
모두 함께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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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의 왕께 영광을 천사 노래 들린다.
모두 축하하여라. 영광 할렐루야. 아멘. 함께 아멘. 아멘. 모두 함께 아멘.
찬양하네.
아멘.
아기 예수께.
아멘.
천사의 노래.
아멘.
맑은 종소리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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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그분의 대속의 은혜를 받아 그분의 백성이 된 우리는 영으로 그분을 찬양합니다. 깊은 감사로 그 은혜와 영광을 찬양합니다.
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.
예, 감사합니다.